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판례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환취권, 부인권 등 대체적 환취권과 상계에 관한 쟁점 좀 어렵지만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건지. 407조에 채무자에게 속하지 아니한 재산이 환취. 파산 선고는 채무자에 속하지 아니한 재산을 파산재단으로부터 환취하는 권리에 영향을 미치지 아니한다. 채무자에 속하지 않은 재산은 원래 주인이 가져간다는 얘기입니다. 결국 대체적 환취권. 채무자가 파산 선고 전에 환취권이 목적인 재산을 양도한 때는 환취권자는 반대급부 이행 청구권의 이전을 청구할 수 있다. 파산관재인이 환취권이 목적인 재산을 양도한 때도 또한 같다. 제1항의 경우 파산관재인이 반대급부 이행을 한 때에는 환취권자는 파산관재인이 반대로 받은 재산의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 채무자회생법 407조는 채무자에 속하지 않는 재산을 파산 절차에 의하지 않고 파산관재인으로부터 환취할 권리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별제권은 특정한 재산이 파산재단에 속하는 것을 전제로 해당 재산으로부터 우선적으로 피담보 채권을 변제받는 권리이므로 환취권이 목적이 되는 재산에 대해서는 인정되지 않습니다. 별제권은 파산재단에 속하는 것을 전제로 하는 겁니다. 그런데 채무자 또는 파산관재인이 환취권이 목적인 재산을 처분하여 <clears throat> 파산재단 중에 현존하지 않는 때에도 그 재산 자체를 환취할 수 없고 경우에 따라서는 파산채권자 또는 재단채권자로서 권리행사를 해야 됩니다. 대체적 환취권은 이와 같은 환취권자를 보호하기 위해 채무자회생법 410조에서 정한 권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리. 환취권 목적인 재산 처분 시 환취권자의 권리. 채무자의 파산 선고 전 처분, 파산채권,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이고요. 파산관재인의 처분은 재단채권입니다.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은 재단채권입니다. 대체적 환취권 400조, 410조에 있습니다. 1항 반대급부 이행 청구권의 이전을 청구할 수 있다. 파산관재인이 반대급부 이행을 받은 경우에는 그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 결국은 <clears throat> 권리를, 요 대체 권리죠. 대체적 권리, 그거를 준다는 얘기죠. 권리자한테. 사안의 개요. 채무자, 수급인이 도급인인 원고로부터 A공사의 선급금으로 이전받은 토지 위에 임대주택을 신축한 후 임차인들에게 이를 임대하여 주었습니다. 채무자는 공정률 약 70% 상태로 A공사를 중단하였고 이에 원고는 A공사에 관한 도급계약을 해지하였으며 A가 이제 도급인이겠죠. 그 후 채무자는 파산 선고를 받았습니다. 선지급금으로 이전되었던 토지 중 공정률 비율에 의한 70%와 채무자가 신축한 임대주택은 파산재단에 속합니다. 파산관재인은 토지와 임대주택을 임차인들에게 매도하여 그 소유권을 이전하여 주었는데 분양대금을 지급받는 과정에서 임차인들이 임대보증금을 공제하고 나머지만을 지급받았습니다.
원고 도급인은 파산관재인과 수분양들 사이의 매매대금 중 임대차 보증금 공제합의가 상계금지 사유에 해당하여 무효이고 따라서 피고의 수분양지들에 대한 임대보증금 상당의 매매대금 채권이 잔존한다고 주장하면서 토지 부분의 처분과 관련하여 피고를 상대로 대체적 환취권을 행사하여 피고의 수분양자들에 대한 임대차 보증금 상당의 매매대금 채권의 양도를 청구하였습니다. 410조의 대체적 환취권을 행사한 겁니다. 쟁점은 임대차 보증금 상당의 매매대금 채권이 잔존 여부입니다. 관련 규정을 보시면 422조 상계의 금지가 있습니다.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할 때는 상계를 할 수 없다. 파산 채권자가 파산 청구 후에 파산재단에 대하여 채무를 부담하는 때. 412조 주택임차인 등 주택임대차법 3조 대항력 등 제1항의 규정에 의한 대항요건을 갖추고 임대차 계약 증서상의 확정일자를 받은 임차인은 파산재단에 속하는 주택의 환가대금에서 후순위 권리자 그 밖의 채권자보다 우선하여 보증금을 변제받을 권리가 있다. 법원의 허가를 받아야 하니 파산관재인이 다음 각 호에 해당을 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법원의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뭘까요? 별제권의 목적의 환수. 별제권자. 파산재단에 속하는 재산에 존재하는 유치권, 질권, 저당권, 동산, 채권 등의 담보에 관한 법률에 따른 담보권 또는 전세권을 가진 자는 그 목적인 재산에 대하여 별제권을 가진다.